안녕하세요. 오늘 데이TV의 데이입니다. 자, 오늘은 이븐데일 CC를 했는데 지금 방금 했는데 다시 시작을 했어요.
찾았다. 깨끗함을 결정체. 소주는 깨끗합니다.
오늘은 같이 아빠랑 저랑 내기를 할 겁니다.
이슬 같은 깨끗함 참이슬.
내기를 할 건데 집중하고 재밌게 봐주세요.
오늘도 힘차고 즐거운 라운딩 되세요.
화이팅!
Good.
어?
아닌데?
뭐야?
아닌데?
살았습니다.
Rough.
아, 오른쪽으로 왔었어?
가볍게 스트레칭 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Good.
Fairway.
치면 될까요?
네.
Ready.
아우, 열렸어요.
Yes.
오.
짧다.
아, 이런.
올라는 갔어.
아우,
Apron.
1번이야?
풀 아니야?
Good.
우와, good shot이네요.
오.
크다.
Good shot, good shot.
아, 63을 쳤어요?
네.
63 치면 63.
이런.
크다.
왜 크냐?
퍼팅 이상하게 했어?
안녕.
어. 아.
22m를 쳤어요?
장타시네요.
Ready.
아, 약할 듯.
버디가 보기 됐습니다.
Concede bogey.
제발 넣어주라!
홀컵 좌측으로 5컵.
갔어.
자, 과연?
승리 펫.
야!
아우!
Concede bogey.
아, 똑같이 하면.
어디, 어디, 어디.
보기로 출발.
아, 둘 다 보기로 출발하면 안 되는데.
오.
오. 오.
오.
진짜 다시.
아, 진짜.
<laughs>
Fairway.
왜 그러냐?
몇 미터야 내가 지금?
저걸 안 보여주셔도 되는데.
나 130이야?
어. 아니지, 104.
104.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이거 안 치고?
어.
Good.
아, 올라간다, 우측으로.
이제 드라이버는 오버되죠.
아.
Good shot.
잠깐만. 아, 제발 버디.
<laughs> 오.
버디하면 한 8m.
Ready.
어우.
짧은데? 하다하다 실수가 있구나.
아, 내리막이 많은데, 이제.
제발.
응.
약할 듯. 안 올라간다.
약할 듯, 약할 듯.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아우.
뭐하는 거야?
야, 퍼팅이.
고기야.
Ready.
너야 복이다, 너야.
홀컵 왼쪽으로 반컵.
Nice.
Bogey.
아, 플러스 이면 안 되는데.
똑바로.
아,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 썰리네?
왜 맞추나? 이제 오른쪽으로 치고. 아, 나 참.
Concede double bogey.
몸이 안 풀리셨군요.
와. 저 뭐야?
아.
Under repair. 내려왔어.
Lucky.
저 뭐야?
나기. Good.
잠깐만. 너무 여기 맞았나?
좀 덜 맞았네.
Fairway.
아, 짧군요.
오, 벙커 턱.
턱이다. 턱이야.
벙커를 조심하세요. Ready.
Good. 거침이 없습니다. 최대휘 선수.
한 번 더.
Fairway.
열렸다.
어디로 가노?
열렸어. 괜찮아?
왼쪽으로 가나?
응?
뭐야?
탑볼이다.
오예. 오예, 오예.
오예라. 12.
약하다.
무조건 약하다.
멀리 쓰면 안 돼.
오늘 퍼터를 왜 이리?
아, 멀리 가면 안 된다. 안 된다.
약하다.
오늘 퍼터가 왜 이래?
와이나.
Concede double bogey.
첫 더블이다.
첫 더블.
아빠도 퍼터를 안 되고 다.
Concede bogey.
못하다. 오빠도 하고.
우.
맛있어.
아, 뭐야.
아,
아, 이거 안 쓸게. 아.
네, 준비되면 샷하세요.
이상하게 보네, 제가.
바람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됐다.
됐다. 처음이랑 똑같은 거네.
Fairway.
어.
Good shot.
그냥 반스윙만 했어.
어, 잘했어. 오.
오, good shot.
비거리 보너스를 많이 준다.
응.
7번이야? 못 맞춰요.
Fairway.
Good.
Good. Nice good. 하지마. 아빠.
Good shot.
이제 아빠 3온이야?
Rough.
더 올리면?
몸 좀 풀려야지. 이래가 덜 뛰어야 돼.
아.
Ready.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좀 치세요, 최대휘 씨.
Rough.
샌드? 크다.
크다, 크다.
오.
40m 치는.
아, 그러면 러프에 안 올리고 그냥 바닥에
나는 유도.
응.
20.
짧다. 야, 짧은 것 같은데.
크다.
Nice par.
Concede par.
Nice. 오!
오.
Nice par. Nice par.
아우, 너무 좋은데.
아니야, 아니야. 좋아, 좋아.
괜찮아.
뭐라?
바람 있잖아, 근데.
안 그러면 저기 다 빠져.
Rough.
아빠, 내가 보여줄까?
어.
음.
네.
음. 아이고, 이상하게 맞았다.
아우, 진짜.
뒷땅, 뒷땅.
괜찮아.
아우, 미안. 아, 진짜 머리. 아,
아니, 뒷땅.
자꾸 뒷땅이네.
멀리 가. 멀리 가.
아니야, 아니야.
아, 멀리 가.
잘 갔는데.
올라갔는데.
아니, 버디 봤어.
넣으면 되지. 아, 공만 또 안 들어가면 되겠다.
짧은데? 엥?
Fairway.
와, 오!
Good 샷이에요.
어! 뭐야? 오! 뭐야?
Nice play.
아, 찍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계속.
오.
여기까지만 친다 했잖아.
<laughs>
킹콩샷 아니야.
아, 나도 버디라니까.
퍼팅.
아.
약하게.
Nice, nice, nice!
아니다!
Nice!
약하게, 약하게.
Concede.
짧지 않아? 큰가? 너무 높이 뛰었나 보다.
오, nice.
크다.
크다.
아, 나이스.
헉, 너무 크다.
잠깐만, 멀리 가. 멀리 갔어.
어.
아, 너무 크다.
멀리 갔어.
아까 뒷땅인데.
뒷땅인데.
아.
Lucky. 제가 벌타 없이.
아.
오!
어.
Nice. 역시 샌들.
샌덜스. 아우.
아우!
아, 그게 너무 어렵다.
나.
Nice par.
Nice 파.
신중하게.
Concede bogey.
운다, 운다.
아니 카메라 앞에.
힘이 안 풀렸어.
<laughs> 아니, 전반이 다 끝나가는데 아직도 안 풀리면 언제 풀려요?
아 진짜 목이 안 풀린다.
Rough.
막 만대야.
안 맞아, 안 맞아. 아.
Good shot.
샷.
뭐 어떡해. 안 풀렸다고.
아우.
최대 선수. 데뷔 울지 말고 파이팅.
Ready.
괜찮아.
이상해요.
Fairway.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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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
됐다.
뭔지 몰랐는데. 아, 됐다.
아니, 아니. Nice. 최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빠도 화이팅! 아 진짜.
아우.
Apron.
여기 쳐야 되는데 이렇게 치고. 아.
오. 어!
Concede bogey.
크다!
안 커. 오늘 다 짧아.
아, 짧아?
다 짧아.
다 짧은데?
어.
잠깐만.
어우.
아우.
Concede double bogey.
일단 안 맞네.
우와, 비싼!
내려오세요. <laughs>
아, 채가 너무 길게 했나?
열렸어. 괜찮아.
풀어지나 봐.
Fairway.
Good shot.
야, 머리 너무 돌렸어? 칠 때.
괜찮아.
스크래치 나오잖아.
Fairway.
우! 됐어.
Fairway.
아, 정혜하고 네 실력이 안 됐긴데. 정혜 잘 치던데.
다음 네 번째 샷인가?
Fairway.
어.
치고 있대, 위에서.
아,
아니, 이 스크린 오라. 정혜 어디서 치던데.
Good shot.
제발!
오, 방향 좋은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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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Concede.
아.
이빨에 뭐가 꼈어, 근데.
Nice shot.
어!
오.
아.
아빠 말은 저렇게 쳐서 백스핀을 해서 칩인한다는 말이지.
원래 그럴라는데.
머리. 그만. 과연.
<laughs> 아우.
크다. 파파이브인데. 아빠, 근데 아빠 왜 two on이 안 되지? 옛날에는.
아.
파.
어우.
Nice par.
잘 쳤는데 왜?
조금 쳤어.
Good shot. Good shot.
Nice예요.
오비가 안 나네.
Fairway.
잠깐만.
계속 쳐야 될 것 같은데.
Ready.
캐리가.
나도.
가볍게 스트레칭 하신 후 준비되면 샷하세요.
Good shot.
아, 러프야, 페어야?
페어웨이.
이거 쳐볼까?
Fairway.
오, good shot.
오, good shot. 오, 잘 쳤어.
근데 가기만 했어.
확실히 기본도가 멀리 나가네. <clears throat>
연습할 때가 기분도가 더 나아. 아,
열렸어. 아.
조금만.
아, 진짜.
Fairway.
이거 올리면서 탄도 뛰어야겠다.
아, 그래요?
치면서.
아.
아,
갔어, 갔어.
크다.
내가 오른쪽 맞는 걸 내가 봤어, 여기.
응.
아.
맞는 걸 여기 봤어, 내가.
아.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게 낫다.
아, 왜?
아우.
아니 왜 이렇게 갔어 근데?
Concede bogey.
내가 어떻게 쳤어 내가?
그린이 어렵더라 근데.
나이스. 오!
Concede bogey.
시작!
어! 대위 플러스 8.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늘 전반 중에서 지금 제가 플러스 8개고 저희 아빠가 플러스 5개예요.
GIR는 높아지면
5개인데 지금 이제 후반입니다.
어.
후반이 시작되고 있는데
Ready. 지금 치실 홀은 269m 거리의
후반 화이팅!
파이팅인데
응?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1번 홀 저기예요. 10번 홀이 여기고 그래서 합쳐 있어요.
어. 어.
그래서 여기 오비가 조금 있으니까 잘 쳐볼게요.
아.
화이팅!
화이팅!
잠깐만요. 순서.